불닭 젤리 케이크인데요. 젤리의 최강자인 아누누가 젤리 케이크를 안 만들어 볼 수는 없잖아. 그냥 짜자. 자, 요거를 펼쳐가지고 아! 오! <laughs> 매워. 안녕하세요, 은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무엇을 해볼 것이냐면은, 제가 또 이거를 봐버렸는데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일주일 동안 고민을 하다가 오늘 드디어 결심을 하고 찍으려고 합니다. 바로 무엇이냐면 불닭 젤리 케이크인데요. 그래도 젤리의 최강자인 아누누가 젤리 케이크를 안 만들어 볼 순 없잖아. 그래서 오늘 한번 불닭 젤리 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태원에 있는 세계 식료품 마트 가가지고 산 젤라틴을 사용해 볼 건데, 요거는 무맛이래요. 맛이 안 나는 거. 요거 두 개 다 쓰면 되겠다. 젤라틴 요 두 개 쓰고 불닭을 넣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큰 팬을 하나 장만했어요. 여기다가 면을 익힌 다음에 소스하고 다 넣은 다음에 젤라틴 바로 넣어주도록 할게요. 좀 식히고 나온 다음에. 오래 끓여야지 불닭이 푹 퍼져가지고 젤리하고 식감이 잘 어울릴 것 같아. 좀 푹 끓이도록 할게요. 자, 한 요 정도면 됐겠지? 한 5분 끓였거든요. 이제 소스 넣어줄게요. 여러분들 틱톡 리액트에서 제가 알려준 꿀팁 잊지 않으셨죠? 근데 여기선 못해요. 왜냐면 뚜껑이 없거든. 그냥 짜자. 어떤 외국인이 틱톡에서 불닭을 이렇게 먹더라고. 컵라면인데 물을 안 버리고 그냥 바로 먹더라고. 그래서 내가 거기다가 댓글 달았었는데, 불닭을 물에 말아 먹으면 맛이 있나? 여러분들 먹어본 사람 있으면 댓글 좀 남겨주세요. 난 안 먹어보고 싶으니까. 자, 이제 넣고 여기다가 젤라틴 넣어줄게요. 오! 4개로 돼 있어. 난 이런 아날로그 감성이 너무 좋더라고. 이거 두 통 넣을 필요는 없고 한 통만 넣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한 통만 넣어도 쫀쫀할 것 같아. 내 느낌이 그래. 틸 것 같아. 난 항상 이런 거 하면 흰색 티 입고 오더라. 오케이, 요대로 한번 구워주도록 합시다. 자, 요거를 펼쳐가지고 약간 요런 식으로 비어있지 않게. 그러고 활용점정 요거를 위에다가 뚝 뿌려가지고 젤리 케이크에 박힐 수 있게, 약간 그 투썸 초코 케이크에 딸기 올라가는 것처럼 그런 느낌 아닐까? 그렇다고 하세요. 네. 자, 요거를 이제 냉장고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놔두고 굳힌 뒤에 봐요. 자, 어쩌다 보니 다음날이 되었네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잠시만. 아니 왜 이 면들이 다 튀어나왔냐? 잘 떼지는데 비주얼이 뭔가 아쉽지 않아? 여기다가 그때 같이 사왔던 요것도 젤리 만드는 건데 딸기 맛이더라고요. 매운 불닭에 딸기가 좀 들어가면은 맛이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리고 색깔도 잘 맞을 것 같아가지고 밑에다 깔아준 다음에 다시 한번 굳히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놓자마자 딸기 향이 엄청나네. 그리고 여기다 부어줄게요. 자, 요 정도만 부어주고 바로 또 냉장고에 넣어줄게요. 며칠 숙성 젤리야 이거. 원래 숙성할수록 뭐든 맛있는 법이야. 일단 그런 걸로 해요. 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안 굳었네요. 조금만 더 기다리죠. 자, 이제 다 됐겠지. 아직 안 됐어. 자, 드디어 한번 꺼내보도록 합시다. 이제는 다 됐겠지. 여기 물이 이렇게 묻어있냐? 물 좀 닦아줄게요. 와, 이렇게 탁 했으면 나왔으면 좋겠는데. 제발. 하! 에? 이거 안 나오는데 어떡하죠? 이걸로 겉부분을 조금 떼줄게요. 오케이. 하! 오! <laughs> 드디어 우리의 불닭 케이크. 짜잔. 뭔가 출렁출렁 거리는 케이크를 보니까 기분이 좀 이상해. <laughs> 아, 여기가 조금 연해진 이유가 기름들이 위로 싹 올라와 버렸어요. 자, 그럼 한번 잘라볼게요. 오! 왜 이렇게 잘 잘려? 이 모양 보세요, 여러분들. 응? <laughs> 야, 이게 조각 케이크지 이게 뭐야? 그냥 파이같이 생기긴 했다. 거부감이 들지 않는 그런 비주얼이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날 세뇌해야지 난 먹을 수 있거든. 요 딸기고, 딸기에서 조금 불닭 기름이 이렇게 묻을 뿐이지 전혀 뭐 먹는 데는 이상이 없을 것 같아. 한번 먹어볼게요. 야, 잠깐만, 맛있는데? 이틀 숙성돼서 그런지 밑에 게 엄청 잘 됐다. 위에가 여기가 좀 딸기 맛이 나가지고 조금 역한 맛이 있거든요. 요 위에 거 빼면은 여기는 되게 맛있어요. 뭐랄까, 그냥 진짜 불닭 먹는 느낌인데 되게 연해진 불닭 먹는 느낌? 생각보다 괜찮아. 아니 진짜로 여러분들도 한번 드셔볼래요? 진짜 괜찮아.
근데 불닭 기름이 이렇게 빨갛게 올라와가지고 딸기랑 버무려졌잖아요. 이 부분이 좀 역해. 아니 이건 진짜 괜찮거든? 요 밑에는 진짜 진짜 맛있어. 여러분들 진짜 먹어봐야 돼 이거. 나 약 파는 게 아니고 진짜 괜찮아. 얘는 너무 맛있는데 요 위에 있는 딸기가 진짜 매운 딸기 맛이 나와가지고 약간 역해. 아 이거 진짜 괜히 넣었다. 이게 뭐야, 이게 죽처럼 돼가지고 상큼 매우니까 진짜 안 어울리네. 맛있네. 내일 띠미 생일인데 이거 생일 케이크로 하나 주고 싶네. 띠미야 한입해. 생일 선물은 이걸로 대신할게. 아. 네, 오늘 이렇게 불닭 케이크를 4일 동안 한번 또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들 진짜 이거 괜찮아. 주의할 점은 딸기를 넣지 말자. 근데 진짜 나는 이거를 괴식이라고 생각하고 만들긴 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4일 동안 아, 이거는 먹을 수 있는 거다. 내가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만드는 것이다.
아니야, 이건 먹을 수 있어, 은우야. 아니야, 이거는 괜찮아. 모든 재료는 먹을 수 있는 재료들로 만드는 것이야.
세뇌를 하면서 먹을 생각을 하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laughs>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추천을 한번 드리고 싶어요. 좋아하는 친구라면 요 불닭 케이크를 만들어 주시고, 약간 싫어하는 친구라면 딸기를 가미해가지고 만들어서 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